안녕하세요, 쩡환TV입니다. 이번에 지금 이게 지금 제가 편지에서 지금 사라졌기 때문에 지금 편지 사라져가지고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갤러리를 보고 있는데요. 컴퓨터로 이번에 하게 돼가지고 일단 갤러리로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보니까 현재 가다 보면 대한 이건 제이브님께서 일단 무한의 탑 93층하고 극악덱을 보여달라고 하시고 목요일, 월요일, 금요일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일단 덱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을 먼저 보면 현재 93층 같은 경우에는요, 어디 보자. 93층 같은 경우에는 현재상 이거구나. 여기는 마공덱이 되게 좋다고 하죠. 두 명씩 나온다고 하는데 창대이상 상태여가지고 되게 짜증나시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물리덱을 할 경우는 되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마공덱을 추천드리고요. 상대 방어력 감소 같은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제이브가 어차피 도움이 안 되고 보호진영에 풍연을 놓으시는 게 제일 추천드리는 현상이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다 보시면 현재까지 소교가 있는데 소교는 무조건 넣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난사가 저게 되게 아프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소교가 없기 때문에 못 넣었는데 소교를 넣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1번 자리에 소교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5번 자리에 역시나 말했듯이 풍연을 넣으시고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1회 생존이 있기 때문에 잘 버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몇 번 자리냐 2, 3번 자리에 레이첼하고 에이스를 둘 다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백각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도움이 약공 확률 상승되지만 중독이나 그런 건 지금 현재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거 깨기가 약간 힘드실 것 같은데 지금 덱이. 왜냐면 관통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스니퍼를 제일 빨리 죽이는 게 목표였습니다. 항상 스니퍼를 먼저 죽여서 끝냈던 걸로 기억되는데요. 일단은 풍연을 제일 뒤에 두시고 무효가 있는 캐릭을 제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에이스를 2번, 레이첼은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서 메이도 좀 괜찮은다고 지금 그러는데요. 메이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생각보다 되게 좋긴 한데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좋다고 하니까 저 이거를 차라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공감소 이게 물리덱한테 아주 짜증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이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 제일 뒤에 풍연, 여기에 소교, 메이를 여기 2번 아니면 3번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2번 자리에 에이스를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리에는 지금 뭘 넣을지 지금 고민 중인데요. 지금 몇 회 정도 했는지에 따라 지금 메이를 빼야 될 것 같은데, 많이 안 하셨다면 메이를 빼고 델롱이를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퍼프턴 감소하는 애가 필요하실 것 같으시다면 루디밖에 없네요. 만약에 퍼프턴 감소해야 한다라고 하시면 루디를 넣으시고요. 필요 없다 하시면 그냥 메이를 그냥 그대로 넣, 아니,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델론즈는 꼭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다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5번 자리에 풍연, 여기 제일 뒤에 풍연을 넣으시고, 그리고 여기에 1번 자리에 누구나 말했듯이 소교, 그리고 여기 끝에 라인은 현재 끝에 라인은 아직 애매한데요. 일단 2, 3번 자리는 에이스랑 메이를 넣으세요. 근데 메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애들이 조금 약해졌을 때 해야 되는데, 만약에 너무 쌩쌩하게 조금 세면 바로 녹아버리는 메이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메이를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많이 했다면 한 60회, 70회 정도 했다면 메이를 꼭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델론즈, 아, 왜 그래 이거? 델론즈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바로 여기다가 제일 끝에 라인이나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메이를 빼고 대신에 루디를 넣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렇게 93층 대금 완료했고요. 극악덱 같은 경우에 목요일, 월요일, 금요일이라고 하셨는데, 모험 가다 보면 이렇게 지금 목, 금, 월 이렇게 있는데요. 월요일 같은 경우에 저도 지금 못 깨는 건데요. 제가 깰 수 있는 건 목, 금, 토일만 깰 수 있고, 월, 화수는 수요일은 루비 한 번만 쓰면 깰 수 있어서, 일단은 극악 같은 경우에는 여기 되게 힘든데요. 손오공 덱이 제일 좋다고 하시긴 하는데 다른 분들이, 아유 왜 이러냐. 일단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지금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현재상 일단 방증이 있고 한 명씩 싸대는 것도 있고 기절도 있고 지금 흡혈에다 여러가지 다 있는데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 현재 5인 공격이 오면 바로 녹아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일단 소교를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소교가 쓸 때가 참 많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소교는 면역까지 무효화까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요. 여기서는 퍼프터 감소하는 애가 꼭 필요한데요. 여기 없으니까 지금 루디를 꼭 넣어야 되는데, 루디가 제 생각에는 한 대 맞으면 바로 누울, 아니야, 한 4대 맞으면 누울 것 같은데, 퍼프터 감소 헬레니아까지, 헬레니아도 퍼프터 감소가 있기 때문에 되게 위험한데요. 제 생각에 제이브를 넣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제이브가 지금 애매하게 지금 저도 지금 테오가 2000, 공격이 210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용의 분노나 분노의 일격같이 관통을 넣었지만 딜이 안 들어갔어요. 아예 제가 체험을 해봤지만 딜이 안 들어가니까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풍년을 제일 뒤에 두시는 걸 제일 좋겠다 생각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기어검이 피해량 40% 감소에다가 얘는 반격을 맞아도 거의 무적이, 그냥 무적이기 때문에 세상 동안. 그래서 근데 헬레니아의 그거 뭐지? 퍼프터 감소를 맞으면 끝나는 것 같고요. 지금 제 생각에는 관우랑 루디랑 방어덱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거 뭐 어떻게 정해야 되는지 지금 덱이 다 좋으셔가지고 소견을 1번 자리에 무조건 넣습니다. 고정입니다. 고정. 그리고 제일 뒤에는 5인 공격보다 3인 공격이 센 사람을 넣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델론즈를 넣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침묵은 걸리고 실명도 걸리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치명타 20%니까 델론즈를 제일 뒤에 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델론즈를 제일 뒤에 두시고, 그리고 1번 자리에 소교, 그리고 2번 자리에 아일린을 넣으셔야 딜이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4번 자리에 또는 풍연 아니면 소교랑 자리를 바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좀 대신 맞아줘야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루디는 꼭 넣으셔야겠죠. 당연히 퍼프트 감소를 위해서. 하하하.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에이스를 넣으면 딜이 더 잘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쉽게 지금 들어갈 자리가 아직 없는데요. 아닌가? 델론즈, 소교, 아일린, 델론즈, 소교, 아일린. 이제 극질덱으로 하면 잘하면 가능하실 것 같은데 이 덱으로 봐서는 못 깰 것 같다고 지금 제가 얘기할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지금 못 깰 것 같은데 월요일은 저도 광역 공격이 지금 많아가지고 저도 깰 수가 없어가지고 3인 공격이 델론즈밖에 없기 때문에 그다지 지금 추천드리고 싶진 않은데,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극악덱을 좀 깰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극딜 덱으로. 제일 뒤에 델론즈, 여기 소교, 여기 아일린, 에이스, 그리고 여기에 풍연을 넣던지, 근데 풍연보다는 루디를 넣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월요일 덱을 했는데요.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손오공이 나오죠. 손오공하고 그 세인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내일이죠. 바로 내일이죠. 내일 조커, 세인, 손오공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파스칼로 아주 쉽게 깨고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합니다. 하지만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 되게 힘들다고 하시는데요. 근데 상대가 스킬을 뭐에 쓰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합니다. 일단 초극딜 덱으로 해야 되는데, 일단은 먼저 염화가 여기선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레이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5인 공격이 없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몸빵을 하다가 한 방에 딜을 날려줘야 깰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일 뒤에 델론즈를 놓으시고 레이첼을 2번 아니면 3번 자리에 놓으시고 에이스 넣지 마시고 아일린을 꼭 넣으십시오. 아일린 넣으시고 풍연, 제가 여기는 그래도 대충 잘 알기 때문에 백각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지만 백각은 빨리 녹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엔. 아니 근데 지금 제가 제일 하고 싶은 얘기가 501을 못 죽여요. 전체 퍼프턴 두턴 감소가 지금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못 죽이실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예를 들어 바로 레이첼이 선염화가 바로 누구지? 손오공한테 들어간다면 가능할 수 있지만 아쉽게도 지금 덱으로 봐서는 손오공을 못 죽이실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목요일도 포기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퍼포터 감소가 지금 루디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재상은 불가능하다고 좀 미리 얘기해드리고 싶은데요. 죄송하지만 진짜 아쉽네요. 일단 금요일은 그래도 희망이 있긴 있습니다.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제일 뒤에 델론저를 놓으시고 5인 공격이 있고 3인 공격이 있고 1인 공격이 있기 때문에 맞아주는 소교가 필요합니다. 일단은 기절도 있기 때문에 일단 기절은 뭐 바위 뽑기를 계속 쓰는 건 아니니까 제일 뒤에 델론즈를 놓으시고 바로 침묵을 넣으신 다음에 소교를 여기다 두시고, 그리고 염화를 쓰시던지 한 명씩 한 명씩 때려잡으시던지 아니면 에이스를 넣어서 그냥 3인 공격 조금씩 때려 죽이시던지 둘 중 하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소교, 아일린, 에이스, 그리고 하나는 지금 제가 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다 델론즈 넣으시고, 여기는 원하는 대로 일단 하도록 하십시오. 저한테는 여기는 제가 고를 수가 없기 때문에, 백룡을 넣으세요. 왜냐면 얘가 만약 사람을 한 명 죽이면요, 상태 이상 상태가 돼요. 그거를 없애줘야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 쌍절 대품격 아니면 에이스의 1도 천합을 하면 될 것 같은데, 1도 천합하면 반격이 되게 아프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백룡을 쓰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덱 상담은 제일 길게 했는데요. 일단 이렇게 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